A컵 그리고 새가슴 인간 드디어 인생 볼륨브라.
찾았습니다. 없었는데 있어졌어요.
진짜 신세계를 맛본 브라입니다. 진짜 너무 편하게.
윗가슴 뜨는 걸 막아주고요. 이 부유방이랑 감싸줘서 매끄러운 실루엣을 완성시켜줍니다.
안녕! 오늘 제가 이렇게 들뜬 이유는 정말 너무나 마음에 드는 볼륨브라를 찾아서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네, 이벤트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제가 진짜 전형적인 A컵에다가 완전 새가슴 체형인데요. 근데 또 부유방은 엄청나고, 근데 또 이렇게 또 붙는 상의를 좋아해가지고 속옷에 늘 신경을 쓰려고 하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 나오는 원더브라 신상 속옷을 제가 한번 입어보고
아, 이거는 무조건 소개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늘따라 약간 몸 라인이 좀 예뻐 보이지 않나요? 지금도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입고 있는데요. 저는 원래 여름에는 니플 패치 주로 붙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쌀쌀해질 때쯤 그냥 일반 브라 다시 착용하는데, 원래도 제가 원더브라를 자주 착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신상이 진짜 미쳤어요. 쪼로로롱 쪼로로롱. 지금 제가 입은 거랑 해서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입니다. 이번 신상 올데이 볼류머 체크. 이 디자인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완전 요물.
아주 요물이야, 아주 요물이야. 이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네, 같은 가슴 맞고요. 없었는데 있어졌어요. 제 평생 가슴 골이라는 게 생겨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처음 그거 딱 착용을 해보고 저희 담당자님께 아니 없던 게 생겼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말할 정도로 진짜 신세계를 맛본 브라입니다, 여러분. 근데 막 억지로 영끌해가지고 불편하게 가슴을 모아주는 게 아니라 진짜 너무 편하게 가슴을 딱 안착시켜서 핏되는 올데이 볼류머 체크 요 디자인이요.
그런 브라입니다.
누적 십만 장 이상 판매된 이 원더브라 베스트셀러거든요. 효자템이에요, 얘가. 진짜 무려 재구매율 일 위 올데이 볼류머 라인인데요. 이번에 가을 무드에 맞춰서 디자인이 이렇게 리뉴얼된 제품이에요. 여러분 진짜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브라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있는 기존 뽕브라의 단점들은 볼륨 패드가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진짜 가슴만 볼록 이렇게 튀어나오고 약간 로켓 발사되는 느낌 뭔지 아시죠? 뭐랄까 이쁘게 볼륨이 딱 안 되고 어 약간 나 뽕브라 했다, 내 가슴을 좀 봐봐 막 이런 느낌인 브라도 너무 많고 어 아니면 이렇게 뭐 와이어가 강하게 들어가 있다든지 스폰지 패드 자체가 너무 두껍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가슴도 막 너무 압박되고 갑갑하고 소화도 안 되고 막 불편하고 집에 가고 싶고 막 다 벗어 던져버리고 싶고 그냥
안 그래도 가슴 작고 새 가슴이라서 서러워 죽겠는데
막 뽕브라를 억지로 차고 있으면은 약간 현타도 막 세게 오고 저는 좀 그렇거든요. 여러분 근데 원더브라 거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놀랍게도요.
와이어가 없습니다.
없는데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잡혀 있고요.
가슴 이 압박감이 없어서
착용감이 정말 편해요.
특히 올데이 볼류머 체크 요 브라는
가슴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내 사이즈에 맞게 이 볼륨감을 연출해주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제가 조금 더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앞중심 소폭 밴드가 이렇게 크로스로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퍼진 가슴도 이렇게 예쁘게 가슴을 모아줘서 이렇게 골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새 가슴도 올데이 볼류머를 입으면 골이 딱 생기는 이유가
바로 요거 덕분입니다.
앞밴드가 이렇게 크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슴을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리고 어깨끈을 타고 올라가는 요 소폭 밴드, 하, 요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요 소폭 밴드가요, 윗가슴 뜨는 걸 막아주고요. 이 부유방이랑 이 컵 위에 튀어나오는 살을 감싸줘서 매끄러운 실루엣을 완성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이 컵 안쪽에 메쉬 패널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몰드 안쪽에 메쉬 패널이 컵을 딱 잡아줘서요. 오랫동안 몰드가 퍼지지 않게 컵 모양이 잘 유지가 되고요.
자연스러운 볼륨을 완성시켜줍니다.
그리고 겔 몰드입니다. 이 타사브라는요, 몰드가 스폰지만 내장이 되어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좀 부담스러운 로켓 발사형 핏이 된다면 이 올데이 볼류머는 이렇게 겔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전 진짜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이렇게 겔로 만들어진 몰드는 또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올데이 볼류머는 겔로 구성되어 있어서 진짜 뭔가 이렇게 스폰지만으로는 구현할 수 없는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되게 예쁜 물방울 쉐입의 볼륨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내장컵을 뺐다 꼈다 하지 않아도 돼. 이게 저는 너무 편하더라고요. 내장컵 막 지가 돌아다니고 막 그러면은
뺐다가 꼈다가 말렸다가 막 이래야 되는데
요거는 딱 일체형이라서 저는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원더브라를
요 올데이 볼류머 라인 말고 또 다른 디자인도 이렇게 계속 입어왔었는데
원더브라의 브라들 자체가 전부 어깨끈이요. 얇지 않고 또 흐물거리지도 않고 진짜 엄청 튼튼 탄탄해서 그냥 막 브라를 막 험하게 입어도 막 오래 입어서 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고 항상 약간 좀 새 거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또 어깨끈 자체가 튼튼하고 탄탄하니까 이 가슴도 되게 잘 받쳐주고요. 이 어깨의 피곤함을 많이 덜어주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디자인 부분에서도 정말 박수를 쳤던 게 체크가 과하지 않고 이렇게 약간 스며들듯이 은은한, 은은하게 살짝 비칠 듯 들어간 게 이 가슴 쪽 부분이 더 예뻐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이 체크 디자인.
여러분, 이건 정말 실물로 봐야 합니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고 훨씬 더 고급스럽고 기존 거랑 또 달라진 점은 우리 아까 소폭 밴드 요거 얘기했었잖아요. 요게 훨씬 더 깔끔하고 트렌디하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은은하게 비치는 요 로고가 진짜 이뻐요. 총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컬러를 진짜 너무 잘 뽑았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블랙은 정말 기본으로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이런 블랙 컬러랑 이렇게 따뜻한 크림톤의 요 라이트 크림 색상이랑요. 그리고 약간 나의 피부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살짝 톤 다운된 이거 진짜 너무 이쁘죠?
이런 그레이 민트 컬러까지.
진짜 컬러를 너무 잘 뽑았어요, 정말.
자, 이 그레이 민트 색상은 특히 쿨 톤인 제가 입었을 때 몸 피부톤이랑 얼굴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고,
이 피부톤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사계절용이거든요. 이게 한 번 딱 사놓으면 일 년 내내 주구장창 완전 뽕 뽑게 입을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쭉 말씀드렸다시피 이 몸 라인이랑 이 가슴 라인을 너무 예쁘게 만들어줘서 옷핏 자체를 예뻐 보이게 해주거든요. 특히 이제 가을에는 우리 또 예쁜 옷 많이 입어줘야 하잖아요. 이 실루엣까지 챙겨주는 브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짜라란! 이렇게 세트로 팬티도 같이 나오거든요.
햄라인 팬티이고요.
이렇게 라인 자국 없는 깔끔한 실루엣이고요. 팬티도 이 밴드 부분이 진짜 너무 이뻐요. 앞부분에는 이렇게 브라와 같이 체크 패턴이 은은하게 있어서 막 너무 민둥한 햄팬티가 아니라서 좋더라고요.
엉덩이를 부드럽게 편하게 감싸줘서
딱 옷을 입었을 때 이 팬티 라인 걱정 없이 매끈하게 연출이 돼요. 보시면은 원단 이 끝부분이 봉제선이 없습니다. 라인 자국이 없어서 이 엉덩이 라인 압박감을 최소화하고,
이게 착용감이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끝에 보시면은 얘만 약간 패턴이 다르죠? 나의 엉살을 좀 잘 잡아줘서 편하더라고요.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찰랑찰랑하고 부드러워서 이 피부에 닿는 감촉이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여러분 원더브라 올데이 볼류머를 착용한 다양한 룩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요, 이런 브이넥 니트 룩입니다. 이런 아이보리색의 핏되는 니트인데 올데이 볼류머 체크 라이트 크림색 브라를 안에 같이 매치해봤는데 가슴 부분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고 어깨끈이 같이 보여도 전혀 이질감 없이 오히려 잘 어우러지면서 매치가 되죠. 두 번째 룩입니다. 속옷이 전혀 노출되지 않으면서 몸 라인이 드러나게 완전 핏되는 기본템 룩으로 입어봤는데 가을에 입기 딱 좋은 이런 브라운색의 반목 폴라티와 진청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완전 쫙 붙는 티셔츠를 입어도 안에 올데이 볼류머 브라를 입어주니까 가슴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세 번째 룩입니다. 이번에는 셔츠 룩인데요. 셔츠도 약간 이렇게 핏되는 화이트 셔츠를 입어봤습니다. preppy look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네 번째 룩은요, balletcore 느낌으로 입어봤고요. 살짝 핑크빛 도는 베이지색의 니트 소재의 오프숄더 티를 입어줬고요. 어, 올데이 볼류머 체크 블랙 색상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뭔가 발레해야 할 것만 같은 룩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섯 번째 룩입니다. 완전 다른 분위기의 룩으로 입어봤는데요. 가을가을한 브라운색의 롱 원피스를 입어줬습니다. 고혹적인 어른 여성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예쁜가요?
자, 이렇게 다양한 룩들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다.
이 몸 라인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 심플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자, 여러분 그리고 댓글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올데이 볼류머 신상 요 체크 라인, 요 브라랑 팬티 세트로 총 다섯 분께 이벤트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